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킨더하바 친구들 안녕하세요. 생방송 킨더하바 아침방송 아나운서 원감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새아침 매일 아침 방송에는 탄소 중립교육, 인성교육, 그리고 건강 및 영양교육, 즐거운 동요 배우기 여러 가지 방송 활동을 한답니다. 하루 십 분의 힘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우리 아이들이 십 분의 힘을 믿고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고 아이들 꼭 열 시 전에 등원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킨더하바 친구들 지금 용감한 어린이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우리 킨더하바 친구들이 용감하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보내기 위한 오늘, 어, 킨더하바 약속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화장실 사용 방법을 알려고 해요. 어, 아, 갑자기 배가 아파. 아니면 쉬가 마려워. 화장실을 가려고 해요. 화장실 갈 때는 먼저 문을 열기 전에 딱딱딱 거기 안에 누구 있는지 딱딱 노크를 해요. 그리고 친구들이 있을 때는 다음 차례를 기다리고 하는데, 어, 그런데 너무너무 급해서, 급해서 내가 진짜 화장실에 가기 전에 쌀 것 같아. 그러면 급하게 선생님한테 이야기하거나 친구야 내가 먼저 조금 들어가면 안 될까? 하고 이야기를 해서 너무 급할 때는 참지 않고 빨리 가도록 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과 화장실 사용할 때 다음 약속을 알아볼게요. 자, 그리고 화장실에서는요, 친구가 안에 있는데 몰래, 아, 친구들 쉬는 거 봐야지 하고 몰래 장난으로 보지 않아요. 우리 몸은 소중하니깐요. 그리고 활동을 할 때 동화 나누거나 무언가를 할 때 너무너무 급할 때는 손을 조용히 든 다음에 선생님한테 화장실 가고 싶다고 이렇게, 어, 선생님에게, 어, 손으로 알려요. 자, 이렇게 해서 화장실을 우리 친구들 차례대로 갈 건데요. 자, 우리 킨더하바 화장실 맞나요? 자, 와, 우리 킨더하바에는 각 교실마다 이렇게 노란 색깔, 네, 화장실이 있고요. 세면대가 있어요. 자, 여기 볼게요. 자, 화장실에 여기 보니까, 어, 신발을 예쁘게 정리를 해 놓았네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신발 정리할 때 잘 볼게요. 자, 여기, 아, 잠깐만요. 자, 여기는 신발을요, 어, 바닥에 놔두고 여기는 신발을 이렇게 놔뒀어요. 이렇게 친구들이, 어, 들어갈 때는 이렇게, 음, 신발을 놔두지만 갔다 오고 난 다음엔 요렇게 정리를 하는데요. 어제 비고스키반 김지우 어린이가 화장실 신발을 친구들이 다 쓰고 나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 주었어요. 우리 김지우 어린이도 깔끔히 멋져요. 자, 이렇게 화장실도 정리를, 신발 정리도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볼 때 얘들아, 화장실을 쓰고 나서 휴지를 쓰고 난 다음에 자, 휴지를 어디에 버려야 될까? 일 번, 변기통에 버린다. 이 번, 휴지통에 버린다. 자, 어딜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정답은 짜잔, 휴지통에 버려요. 얘들아, 만약에 변기통에 화장지를 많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화장지에 화장지가 많아서 변기가 꽉 막혀버리겠지요. 그러면 다음 화장지를 쓸 때 쓰기가 힘들어요. 자, 이렇게 휴지통에 버리기 약속. 다음은 어, 이거는 친구들 진짜 조심해야 될 건데 화장실에 문과 문틈 사이에 친구들이 만약에 어, 앞, 어, 먼저 들어가거나 나갈 때 손을 이렇게 넣어놓으면 어떻게 될까? 그치? 어, 손을 이렇게 놓으면 진짜 손가락에 멍이 들거나 아니면 손가락 뼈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여기 문틈 사이나 요 사이에는 절대 손가락을 넣지 않고 화장실 가기 전에는 우리 친구 손을 어, 옆으로 해서 기다, 손을 이제 화장실 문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게 안전하게 네, 기다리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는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X 친구들 다치겠죠? 자, 화장실뿐만 아니라 화장실 문 말고 화장실 여기 앞에 들어가는 문도 있어요. 여기 문 사이에도 친구가 혹시 손을 넣고 친구가 옆에서 문을 닫으면 손이 끼일 수가 있어요. 물론 어, 우리 친구 손 끼임 방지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번 더 친구들이 조심해서 문 주변에는 손을 넣지 않도록 선생님들께서 그리고 친구들도 한 번 더 우리 조심을 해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X죠. 자, 다음 여기 있어요. 짜잔. 어, 여기 화장실에 보면 여기 버튼이 있어요. 그런데 화장실 버튼은요, 우리 친구들이 쉬를 하거나 응가를 하고 나서 선생님 다 했어요 말을 하기 전에 띵동 띵동 누르고 나면 이렇게 선생님이 버튼을 보고 친구들 화장실 한 거를 우리 친구들 깨끗하게 닦아주거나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잠깐 화장실 다 쓰고 난 다음 뿐만 아니라 이렇게 유-, 혹시나 앞에 친구가 휴지를 다 써서 휴지가 없을 때도 띵동 띵동 하고 선생님 휴지 주세요. 휴지 다 썼어요 하고 소리를 이렇게 벨로, 벨로 우리 친구들이 신호를 주면 좋겠습니다.
자, 화장, 어, 화장지 없을 때도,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 어, 볼일을 다 보았을 때 도움이 필요할 때는 띵동, 띵동 잊지 마세요. 선생님들 각 반의 알림벨 소리 조금 더 최대치로 키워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하고요. 자, 화장실을 다 쓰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안전을 위해서는 이것도 필요해요. 자, 계단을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는 봉을 잡고 내려오세요. 한 칸 한 칸씩 내려오세요. 계단에서 점프하면 위험합니다. 이렇게 한 계단씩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 킨더하바 이게 언니 오빠들이 이렇게 질서 지키는 건데 지금 친구들이 질서 지키는 모습도 선생님이 사진 찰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계단씩 내려와요. 자, 우와, 여기 친구들도 한 계단씩. 와, 일곱 살 된 이시, 아, 이시훈이 지금 다섯 살 때 모습이네. 그치, 얘들아? 이렇게 한 계단씩 내려오는 모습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주기 바래요. 하루하루 좋은 습관이 쌓여 멋진 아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킨더하바 방송과 함께합니다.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좋은 습관은 좋은 아이로 만들겠죠? 좋은 아이들과 함께 좋은 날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도를 희망합니다.
온 세상에 가득히 울려요. 행복합니다.